견성을 사람이 자기 눈을 보는 것에 비유한다. 불가능하고 불필요한 일이라는 것이다. 자신의 본성을 대상화하여 보고자 하는 사람은 마치 스스로 자기 눈을 볼 수 없으므로 눈이 없다 하여 보려고 허둥거리는 사람과 같다는 것이다. 자신의 눈을 보는 최상의 방법은 자기가 이미 그것을 갖고 있으며 따라서 새삼 그것을 보려고 애쓸 필요가 없으며 이미 그것으로 사물들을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길뿐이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불성, 영지를 보는 최상의 길은 그것이 바로 자기의 마음이기에 볼 수도 없고 볼 필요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일이다. 이것이 견성이다. 그것은 주체가 주체를 보는 신비한 봄이며 주객일치적 앎이요 자각적 앎인 것이다. 불성이 몸에 있다면 어찌하여 저는 지금 불성을 보지 못합니까? 그대의 몸 안에 있는데도 그대 스스로 보지 못할 뿐이다. 온종일 그대가 배고프고 목마른 줄 알며 춥고 더운 줄 알며 성내고 기뻐하는데 끝내 이것은 무슨 물건인가? 육신은 지수화풍 네 가지 인연이 모여서 된 것으로 그 바탕이 완고하여 감정이 없는데 어떻게 보고 듣고 느끼고 분별하겠는가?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그것이 바로 그대의 불성이다.